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연당입니다.
선생님, 오늘 들고 온 질문은 무속인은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가? 뭐 예를 들어서 무속인 분들이 신을 받는다고 해서 저절로 다 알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. 따로 공부를 하시는 건가요?
<laughs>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저기 굿당 가면은 그 화장실에 써 있어. 영검은 신령님이 주지만 재주는 신령님이 안 준다. 노력해야 된다. 이렇게 써 있거든.
음,
근데 그 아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. 무속 학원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학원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안증거리나 아니면은 성거리, 그 다음에 고장 치는 거, 그 다음에 뭐 부적 쓰는 거, 그 다음에 기도하는 방법, 그렇게 가르쳐주고 하는 저기도 학원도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신부모님한테 내려오는 문서로 내려와서 그렇게 공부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, 그러니까 공부는 따로 해야 돼요.
음, 음. 뭐 선생님은 부적, 기도, 굿 이런 거 등을 어떻게 공부하시나요?
부적은 부적 공부하는 책을 팔아요. 그래갖고 그거를 보고 처음에는 완전 그냥 따라 그리기 식이죠.
네.
처음에는 그렇게 하고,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숙달이 되면은 거기서 나만의 그 스타일로 그대로 만들어가는 거야.
음,
그러니까는 부적마다 다 틀리잖아요. 뭐 재수부적, 삼재부적, 뭐 관재부적, 그런 부적이 다 있거든.
네.
거기서 이제 처음에 기본 틀은 배우고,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내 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거야.
음. 그럼 뭐 기도나 굿 같은 거는 어떻게 공부하시는 거예요?
기도는 아직까지는 아버지랑 같이 다니고, 아직까지 아버지가 같이 와서 뭐 축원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전환 축원 그런 것도 다 해주시기 때문에 아버지랑 같이 다니고, 이제 저 혼자 기도할 때는 아직까지는 제가 뭐 고장을 치거나 아직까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합장 기도만 하죠.
음, 뭐 거리 공부 이런 거는요?
거리 공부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뭐 유튜브가 워낙 잘 돼 있어갖고, 선생님들이 다 이제 제자분들이 유튜브 보고 많이 배우긴 하는데, 저는 특별하게 뭐 따로 막 공부를 하는 건 없어요. 그냥 아버지가 하는 거 보고 다른 선생님이 하는 거 보고 그냥 그거를 조금 보고 내가 따로 법당이다 근데서 그냥 해본다는 거, 그 정도 수준? 예.
그래도 여기 이 길을 가는 거에도 굉장히 많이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자들이, 그러니까는 뭐 문서도 그렇고 문서가 되게 길어요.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뭐 말미 드리는 데 같은 경우는 거의 1시간 정도를 드리는데 옛날 선생님들은 그거를 한 톨씨도 않고 그대로 외우시거든요. 그게 내가 볼 때는 신령님이 뜻이 아니면은 그렇게 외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말미를 이틀 만에 외우셨대요.
음,
근데 그게 그 1시간 분량의 책을 이틀 만에 외울 수 있을까?
보통 힘들죠.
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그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신령님, 선생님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런 게 어느 순간 보면 내게 딱 들어온대요.
음,
근데 처음에는 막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안 외워지다가 어느 순간 되다 보면은 그게 순간적으로 내 귀에 딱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. 그리고 내 머릿속에서도 빠져나가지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.
음, 신기하네요.
그러니까 그것도 신령님의 노력을 하다 보면은 신령님이 어느 순간 그 깨달음을 주는 거 아닌가 아닌가. 그렇게 해서 이게 머리에 딱 박히고 그 머리에서 각인이 되는 거 아닌가.
음,
그런 생각은 들어.
근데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.
예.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흉내는 낼 수 있겠지.
음,
예. 그 선생님에 대한 흉내는 낼 수 있지만 우리가 그 선생님을 흉내내면 그건 따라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.
그쵸.
근데 어느 순간 하다 보면은 노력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다 보서 어느 순간 내 신령님의 내 옷에 맞는 옷을 딱 입지 않을까.
네.
그게 무당이고 그게 제자가 아닌가. 그렇게 생각해요.
음, 네, 그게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그쵸? <laughs> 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